졸라 약하네.
아이고, 아, 그래도 3이나 찾았다.
그래도 먹었네.
아, 이거 제드 점화 빠짐.
아, best is fuck boy.
저 가요. 아, mana가 없네.
보이. 평타 있어요.
쟤네 정화 없거든요, 지금.
속박을 줄 수 있는 평타 있어요.
제드 점화 빠짐.
아?
오케이.
<laughs>
제드 맞았어.
데드간.
속박을 줄 수 있는 신발이.
속박?
거의 죽었는데요, 이거. 쟤도 궁도 없고 아무것도 없긴 한데.
<laughs> 저희 세트도 아무것도 없어요.
이게 문제야. 가만히.
하하. 하하하하하하. 죽여 죽여 죽여.
도와스텝 풀 없어요?
얌전히 있어.
얌전히 있어.
어디서 저기. 싹.
온 등장.
저건
얌전히 있어. 아.
공맞겠네.
<laughs>
알리한테 띄우고 지금은 죽겠다고 했네.
전 그럼 나가보겠습니다.
저 궁 없어요. 아까 썼어요.
난 강해.
<laughs> 왜 이렇게 빨리 죽어, 저거.
난 강해.
왜 이렇게 빨리 죽냐고.
난 강해.
<laughs> 살짝 쉬어봤는데 들어오네. 쟤들 왜 저한테 궁을 써요, 쟤들.
점화 걸렸어요. 점화 걸렸거든요. 점화 걸렸거든요. 점화 걸렸거든요.
난 강해.
와. 대놓고 궁 쓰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네.
이러면 서렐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.
저건
병을 만들어 주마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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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요.
잡았다.
아니?
아이, 뭐하냐고.
아니?
진짜 몰라요.
난 강해.
최강자 교환될 것인지.
난 강해.
힐 있죠? 난 강해. <laughs> 난 강해.
난 강해.
아.
아,
아.
그래, 이득이에요.
이게 진짜예요. 녀석을 노려.
안면 깜짝.
난 강해.
진짜예요.
나는 강해.
누가 더
이거 짜빔, 짜빔, 짜빔.
답이요?
짜비라고요.
일단 터지면은 안 터지면 안 터지니까
짜비.
<laughs> 난 강해.
깡.
당해, 당해.
<laughs> 아니 뭐야.
뭐야? 뭐야? 얼마나 자신 있는 거야? 얼마나 자신 있는 거냐고.
난 강해.
물어보잖아.
여기 있는데?
얼마나 자신 있냐고.
나 이거 어떻게 살았냐.
그치, 여기.
한번 가요?
좋았죠.
위에?
여기 뭐 이상한 거 있어.
아이고 샤프다.
빨리 탈출해야 될 것 같은데, 차라리.
선생님! 선생님!
빨리 알았어요.
아, 뭐, <laughs> 왜 그랬어요?
앞으로 저한테 잘하십시오.
저한테 왜 그랬어요? 난 예전부터 너의 나를 주지 않았어.
아, 아까운데? 여기 그브 딸피.
그건 안 돼.
뭐야, 저 판정 뭐냐고.
그분 왜 끌려갔어?
<laughs>
<laughs> 아니 뭐냐고.
그분 여기서 순간이동 했는데?
<laughs> 아니 뭐냐고.
시간 돌려서 잡아서 죽였다고.
나는 강해.
저 판정 말도 안 된다고.
난 강해.
얘는 왜 미드를 밀어요?
제가 그래서 걔 밀어버리려고요.
어디 갔어?
절 버리실 겁니다.
여기 합류당하면 죽어요.
플 뺐어요.
이득이에요.
내가 좀 들어보이. 아!
그렇대요.
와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짜오.
이거 사일러스 갔는데? 샤코도 갈 듯?
저걸 타고 온다고?
병실 만들어 주마.
저거 죽을 텐데.
그가 저기 전멸까지 쭉 그거였나?
공포 걸렸다. 아니, 샤코? 이런 곳에 샤코가? 와딩을 치게 해놨네.
이 시간에 왜 여기 왔겠어?
사일러스 올라가요?
하지만 이미 이속이 늘어졌는 걸 저 친구는.
사일러스 올라가요.
잘했어요. 저러저라!
한 번에 뚫리는데? 잡았다. 나이스.
<laughs> 이열산.
이 열산.
E, R, 산.
지금 이렇게 띠껍네. 뭐야 이거?
그분 아예 얘 공 빠짐. 어휴, 뭐야, 세잖아.
그래서 그냥 공갈김. 다행히.
무서웠대.
이게 아까워요.
아, 이게 안 맞네.
너무 떠요.
아, 아파.
아, 쟤도 너무 잘 컸다.
아, 이거 하니까 초갈 생각나는데.
어? 추격 가능?
아이고. 정말이 저 날아가요, 이제.
어, 뭐야?
미리 내려가 있으란 뜻이에요. 바로? 저 날아가요.
거기 시에코가 있어요, 시에코.
내가 죽는다고요!
나는 사실 이런, 아!
저희 짜오 전설이거든요, 지금.
아이고.
이거 이가 없어요. 이가 없어요.
그건 맞음. 잡았다.
카!
<laughs> 뭐하냐고.
공룡.
되나, 이거?
저거 짜오 피 뭐하니?
되죠? 잠깐만, 이거. 사이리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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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리아. 저 텔 있긴 한데.
그러니까 너무 너무 아쉬운데 저거.
이거 미드 억제기 날아가는데, 이러면?
이거 우리 그래도 많이 이득 볼걸?
진짜고 할 수 있어요.
맞아요?
아, 이거 미드 억제기 나가요. 무조건 나가요.
짜오 할 수 있어요. 짜오 할 수 있어요.
진짜 공 그거였다면은 이건 다 잡았다.
짜오 할 수 있어요.
이건 다 잡았다.
아, 왜 가냐고.
이건 다 잡았다.
바이.
아까운데? 강자다 이 자식아.
저 이거 봐줄 수 있어요?
자꾸 되나? 어, 되겠다.
되나?
자비가 근데.
아, 너무.
여기 이거. 아이고.
아이고. 그래도 잡겠는데?
이것도 터진다. 이것도 터진다.
이거 터져요 지금.
나 이거 상자딜 세.
이거 잡는다. 이거 다 잡. 아이고, 다 잡는다.
나 상자딜 세. 나 상자딜 세.
그래도 다 잡는다. 그래도 다 잡는다.
네, 나 상자딜 세요.
<laughs>
나이스.
원딜 없었는데 어떻게 이겼어요?
제가 원딜이거든요.
쟤네도 오면은 줘야 될 것 같은데 시야 못 먹어가지고.
이건 주죠 그냥. 시야 못하네.
저 이거 파랑색 있긴 한데.
버려, 죽여버려.
분신 터진다.
저 못 꼈어요. 힐을 하다가. 아, 그런 게 내가 다 써야 돼.
아이고.
이 반동놈의 새끼들.
쿵쿵. 이거 밀겠다 이러면.
나 상자 받았다.
가고 있는데.
봤다.
이거 완전 재밌어!
잡았다.
와우.
오시대 야루.
고르시제야로. 구축구시제야로.
가서 모조리 도륙내려요. 도륙내요. 가서 모조리 도륙내요. 가서 모조리 도륙내.
아니 뭐야? <laughs>
<laughs>
그 발을 내놔!
뭐야 저기 왜 이래?
그 발을 내놔! 그 발을 내놔! 그 발을 내놔! 그 발을 내놔!
나초 레비.
못자이.
오시대 야루.
저 몸이 불타요.
박근혜 지는데.
뭐라고요? 박근혜라고요?
박근혜.
공주님.
어떤 이도
우리 짜오 지금 전설 레버 떴다고요 지금.
이거 미드모여 하면 돼요.
<laughs>
미드모여서 다 죽이면 돼요.
빨리 빨리 가서 고로시대 야루 하면 돼요.
저희 한 명 부족한 거 알죠?
빨리 가요, 빨리 가요. 상관없어요. 그런 건 상관없어. 그런 건 상관없어.
옆에 이상한 거 있다.
몸 찢어졌어요 저.
바이.
<laughs> 아니 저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그런 건 상관없어. 빨리 빨리 죽여버려.
왜 왔는지 알겠나?
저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<laughs> 녀석들 해치워.
<laughs> 그러를 못 참겠다.
그래도
당연히 우리 샤코겠죠.
It's me.
짠.
너네 집 가게?
야, 슬로우 걸었어요.
나한테 올 것 같은데 이거? <clears throat>
내가 얘 이길 텐데.
오짜이.
병실 만들어 주마.
이열산. <laughs>
어우.
그러를 못 참겠다.
빨리 먹어야 돼.
먹긴 했다.
우와 피해.
아, 왜 맞냐고 이거.
아니, 당신.
<laughs> 내가 피해가지고.
아니 이거를 맞아 피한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려고 했는데 왜.
아,